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밥도둑 팽이버섯 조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Very good. 아.
어디서나 손쉽게 구할 수 있는 팽이버섯이에요. 맛과 영양이 아주 좋죠. 뭐 된장찌개나 버섯전골 다양한 요리에 많이 쓰고 있는데 오늘은 맛있는 팽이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팽이버섯부터 손질 좀 해보도록 할게요. 팽이버섯 한 봉에 백오십 그램짜리 세 봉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밑동을 많이 잘라내지 마시고 버섯 배지 부분만 살짝 잘라서 버린 후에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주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배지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량 섭취가 가능하니까 굳이 많이 잘라내실 필요가 없어요. 양념장에 들어갈 대파는 사십 그램 정도만 준비하셔갖고 열십자로 자르신 다음에 쫑쫑쫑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팬 지름은 한 이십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식용유를 이십팔 그램 정도 계량해서 넣어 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물기를 완전히 빼준 팽이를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팽이를 물에다가 살짝 헹구지 않고 담가버리면 물을 먹어버리면 나중에 싱거워질 수 있으니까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시고 털어내신 다음에 위에다가 일렬 종대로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찬들 태양초 고추장은 사십오 그램, 자, 화미표 백물엿은 이십사 그램 정도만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천표 몽고 진간장은 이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백설에서 나온 갈색 설탕은 팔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맛이 싫으신 분들은 조금만 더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마늘은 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롯데표 미림은 이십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고운 고춧가루를 십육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되직한 양념을 넣고 조림을 하면 타겠죠? 여기다가 물을 좀 넣어줄게요. 육십 그램 정도만 넣어서 좀 희석을 좀 해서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팽이버섯 조림 만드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나중에 드셔보시면 밥 두 공기 순삭할 거예요. 고기 먹는 것보다는 이 팽이버섯 먹는 식감이 아주 재밌으니까요. 그리고 여기다가 대파를 넣어서 같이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후춧가루도 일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신 다음에요. 여기다 통깨를 육 그램 한 스푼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졸여서 먹었을 때 간이 딱 잘 나오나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 아녀.
Very good. 딱 좋아요. 불은 중불로 해주시고요. 자, 뚜껑을 닫고 삼 분 삼십 초 정도만 자, 팽이 숨을 죽인 다음에 위에다가 양념을 올려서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삼십 초 이후에 자, 불은 약불로 조절해 주시고요. 양념장을 위에다가 고루고루 얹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념장을 팽이 위에다가 골고루 다 올려주셨으면요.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두 스푼 약 십이 그램 정도만 뿌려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칠 분간만 찜을 하듯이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불에서 칠 분 동안 조리하시면서 혹시나 탈까봐 걱정되시면 자, 팬을 살짝만 두세 번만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 분 이후에 뚜껑을 열면 자, 팽이버섯이 이렇게 자글자글 끓을 거예요. 자, 이 상태로 그냥 밥을 비벼 드셔도 맛은 있지만은 조금 더 진하게 좀 간을 좀 간간하게 드시고 싶으면 강불에서 이 분 정도만 더 졸여주시면 더 진하고 더 풍미 있는 맛있는 팽이버섯 조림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맛연사는 이 분 정도만 더 졸여보도록 할게요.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아주 군침이 돕니다. 자, 식재료 가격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한 것 같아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very good. 아우, 딱 좋아. 음.